재심을 요청할 일주일 시간이 남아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늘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하고자 합니다. 시의원은 시민을 대변하고 시민의 이익과 삶의 질 개선을 위한 의정활동을 할 때 비로소 그 존재의 가치를 증명하는 생활 정치인입니다. 청주시청사 본관 철거는 청주시민 대다수의 의견이었기에 소모적인 논쟁을 종식하고 지역 주민과 시민을 위한 의정활동에 매진하는 것이 옳다는 저희 소신에 따라 본관 철거 예산안 의결에 참여하였습니다. 2022년 12월 20일 철거 예산안 의결을 위해 본회의장에 입장하려 하였으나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에 의해 전문위원실에 감금되었고 증원을 막기 위한 몸싸움 등의 무력저지가 있었습니다. 화장실을 가거나 잠시 사무실 밖을 나갈 때에도 여러 의원들이 뒤를 쫓는 등의 감시를 당해야 했고 밤늦은 시간 저희 집까지 찾아와 현관문을 두드리며 소란을 피워 제 가족들은 <clears throat> 숨죽이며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특히 예산안 통과 저지를 위한 대치가 계속될 때 저는 이 모든 일은 임정수 때문이다라는 비난과 수모를 당했습니다. 예산안 의결 후 저는 더불어민주당의 공식적인 왕따가 되었습니다. 저를 제외한 더불어민주당 의원들만이 단체 소통방이 만들어졌으며 이 시간 이후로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합니다. 소통과 협치가 없는 집단적인 당론의 허울과 동료 의원을 사지로 내몰고 음해하는 의원들로부터 자유로워지려 합니다. 소신이 다르다는 이유로 저를 감금하고 물리적인 충돌까지 불사하며 지키고자 했던 그들의 신념이 누구를 위한 것이었는지, 그것이 얼마나 시민들의 삶을 윤택하였는지 자문해 보길 바랍니다. 또한 의견이 다르다는 이유로 겪은 감금과 근거 없는 악의적 비방에 대한 책임을 엄중히 물을 것입니다. 지역 주민의 의견은 안중에도 없이 소수의 집단이 당론을 움직여 의원 개인의 자유로운 의사표현마저 무력하게 만드는 공천제도가 존재하는 한 민주적인 생활정치는 그저 형식일 뿐입니다. 저희 소신과 진심은 훗날이 청주 시민들의 판단해 주시리라 믿습니다.